든든함을 느끼는 거예요. 어, 자, 오, 말씀드리는 순간, 어, 우리 려욱 씨가, 어, 여기 이걸 뭐라고 그래야 돼요?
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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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네.
콩, 이것도 콩이라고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여기로 문자를 보내주셨어요. 어, 이거 뒷번호 읽어줘도 되는 거예요?
그냥 팔구.
네, 오팔구님께서 동해형 떨지 말고 느낌표 점점점 역시 우리 형들 잘하네.
네. 네. 네.
나 이제 아침 먹는다.
어.
크크 려욱.
그렇다면, 어? 여기서 추리를 해볼 수 있는 게 저희가 좀 반대인 시간인 거잖아요.
지금 아침이면은 그렇죠. 굉장히 시차가 많이 나는 곳이에요.
그러면 미주일 수도 있고 뭐 유럽일 수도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.
뭔 소리 하는 거예요? <laughs> 네가 다 말해놓고. <laughs>
무슨 말이에요?
아, 얘기 안 했어요? 아, 그거는 그냥 아, 편집됐어요?
편집해서 있잖아요. 네.
알겠습니다. 어, 우리 동해 씨, 아, 동해 씨가 아니라 려욱 씨가 어떻게 지금 인터넷으로 듣고 있나 봐요.
네. 네.
음, 아니면 듣고 있는 척 하면서 그냥 보내는 건지 뭐 잘 모르겠지만 우리 려욱 씨도 뭐 지금 아침 breakfast 맛있게 드시고, 음, 오늘도 하루 뭐 즐거운 여행 하시길 바랄게요.
네.
네, 저희 슈키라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번 주 우리 슈즈 위크로 우리 형들이 또 재밌게 진행할 거니까 네.
네. 아예 걱정하지 마요. 제가 있잖아요. <laughs> 걱정 붙들어 매고 놀아라잉. <laughs>